광명시가 10년 안에 현재 인구보다 2배 가까이 많은 50만 도시로 성장하겠다는 구상을 내놨습니다. 구도심 재개발과 3기 신도시 등 진행 중인 도시개발 사업의 성공적인 진행이 핵심 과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여의도 면적의 4.3배에 달하는 규모로 추진 중인 광명시흥 3기 신도시. 6만 7천 가구의 주택이 공급될 예정인 가운데 광명시는 광명시흥 3기 신도시를 경제자유구역으로 지정해 직장과 주거가 공존하는 도시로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3기 신도시를 관통하는 광명시흥선과 신안산선, 월곶판교선 등 수도권 내 20분 광역철도망을 갖추고 교통 인프라를 확충할 계획입니다.
직주락이라 함은 이곳에서 일하고 잠자고 즐길 수 있는 그런 도시를 말하는 건데요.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광명시흥선은 바로 신도림에서 오기 때문에 강북 쪽, 그리고 월곶 판교선은 성남, 판교로 연결되기 때문에 강남 쪽, 이쪽으로 다 연결하는 철도가 형성이 되면 이곳 신도시로 새로운 사람들이 몰릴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조성으로 3만 명의 고용 창출과 2조 3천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도 기대했습니다. 시는 이곳에 4차 산업을 선도하는 첨단 기술의 강소기업을 유치해 미래지향적 스마트 단지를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광명시흥 테크노밸리는 약 3만 명의 고용 창출과 그리고 R&D 기업을 유치하는 직장 주거와 결합할 수 있는 결합도시를 만들어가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현재 이 사업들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4개의 사업 지구를 나눠서 현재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고요.
이와 함께 광명시 전역에서 추진되고 있는 재개발, 재건축 사업 등이 마무리되면 오는 2032년까지 모두 11만 호의 주택이 순차적으로 공급될 전망입니다. 광명시는 교육과 문화, 체육 등 공공시설 인프라도 구축해 인구 50만 자족도시로 도약하겠다는 목표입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